2022년 첫 굿모닝 랑연 FM 시작하기 전에 3일 전에, 3일 전이 아니죠. 지난주 금요일에 작년이죠. 조기철 스폰서님께서 마지막 스피치 해주실 때 저희들한테 주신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K뉴스킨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이 단어를 들었을 때 또 전기가 찌릿하고 왔죠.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말로 형용할 수는 없지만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거든요. 요즘 소프트 파워, K컬처, 뭐 K방역, 요즘 막 국뽕이 막 올라가잖아요. 너무나도 자부심이 들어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면서 국뽕이 막 향상되고 있는데 그 와중에 K뉴스킨이라는 단어를 들으니까 그렇지, 우리가 국뽕뿐만 아니라 뉴뽕이 좀 있잖아요. 뉴스킨에 대한 자부심. 그 중에서도 또 랑뽕이 있어요. 우리는 랑연이라는 그 자부심. 그것의 원동력? 그것은 곧 포인트 리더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두 개가 연결이 확 되고 여러분들께도 오늘 이것에 대해서 라포 형성을 좀 하러 왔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해야 될 역할은 이번 한 주 내내 우리는 K뉴스킨 포인트 리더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 나갈 건데 그 화두에 대한 tee up을 하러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자, 우리는 K뉴스킨의 포인트 리더들인데 제가 할 역할은 요즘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코드를 맞춘다. 그리고 결이 같다. 코드를 맞추고 결이 같을 수 있는 이유는 저희들이 그동안 굿모닝 랑연 FM에 지금까지 몇 개월째죠? 거의 20개월 가까이죠. 제가 계산이 확 안 되는데 12개월에 6개월, 7개월. 네. 아주 짧다면 짧지만 아주 긴 시간 동안 매일 아침마다 굿모닝 랑연 FM에서 코드를, 주파수를 맞추고 결을 함께 했기 때문에 거기에 스며들어 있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포인트 리더 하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너무 많이 들은 이야기죠, 단어죠. 그런데 정확하게 그게 어떤 역할을 해내야 하는 그런 역할인지, 그런 자리인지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각하고 각성하고 깨어나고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한 주로 시작해서 올 한 해를 너무나도 멋지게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먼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는 K뉴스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K뉴스킨에 대해서 조규철 스폰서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감성 코드이다. K뉴스킨은. K뉴스킨.
저는 프랑스어를 전공했는데요. 영화 아멜리에를 보면서 프랑스를 상상했어요. 와, 이게 진짜 프랑스다운 거다. 프랑스스럽다. 프랑스적이다. 그리고 혹시 글루미 썬데이라는 독일 영화 보셨어요? 그런 영화를 또 보면서 아, 독일적이다, 독일스럽다, 독일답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 또 뭐 수많은 스펙타클한 영화들을 보면서 와, 진짜 미국 영화 같다. 역시 미국답다. 미국스럽다. 그리고 뭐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뭐 오겐키 데스까 이런 영화 보면서 일본답다, 뭐 이런 생각을 한참 했던 때가 있었어요. 저희는 그러면서 쭉 자라왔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한국답다, 한국스럽다, 한국적이다 이런 그 K가 붙은 그런 자부심이 느껴지는 단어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감성이라는 게 있어요. 감성 이전에 감정과 그리고 감각이라는 게 있는데, 감각과 감정이라는 것은 수많은 브랜드에서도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매우 일시적인 것들이에요. 그리고 아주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쉬워요. 감각과 감정은. 그렇지만 여러분 요즘 갬성이라는 단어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그 갬성, 이 감성이라는 건 일시적일 수가 없어요. 도저히. 누적되어 오고 지속적으로 축적되어 온 그런 문화적인 것들만이 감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대단히 어려워요. 그런데 요즘 이 감성적인 것들이 경제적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은 이 뉴스킨, K 뉴스킨, K 뉴스킨의 그 감성적인 것들로 경제 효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K 뉴스킨의 감성 코드가 우리가 뭔지 말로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뭔가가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그것은 왜 그렇게 느껴질까 생각해 봤더니 코치형 포인트 리더 교육에서부터 기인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부터 저희들한테 은근히 스며들었던 그 조직의 문화, 쭉 누적 축적되어 온 우리들의 자산. 죄송하지만 이번 한 주 내내 어쩌면 저희들은 조규철 스폰서님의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야 할지도 몰라요. 조규철 스폰서님이 이 말을 만들어냈기 때문이에요. 어디서도 이 포인트 리더, 코치형 포인트 리더, 어느 조직에서도 이런 걸 교육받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특히 우리 랑연에서는 뉴스킨 사업을, 비즈니스를 시작했고 그 비즈니스를 쭉 진행해오던 어느 날 우리 랑연이라는 이 조직에서는 코치형 포인트 리더라는 이 명사를 저희들에게 그냥 온몸으로 체득하게끔 만들어주셨습니다. 그게 조규철 스폰서님이어가지고 이번 주 내내 어쩌면 조규철 스폰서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야 할 수도 있는데, 이 코치형 포인트 리더라는 이 단어가 우리들만의 그 감성 코드를 만들어 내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포인트 리더세요? 지금 굿모닝 랑연 FM을 듣고 계시는 788명 여러분들이 혹시 포인트 리더신가요? 과거의 포인트 리더의 정의는 한정적 안내를 하고 점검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교육 능력이 되고 그리고 적어도 P는 직급은 EVP 정도 이상이 되어야 포인트 리더라는 그 교육을 들을 수 있었고 그런 역할을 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오늘부터는 우리 한번 바꿔볼까요? 코치형 포인트 리더, 랑연의 코치형 포인트 리더는 지금 굿모닝 랑연 FM을 듣는 우리가 바로 포인트 리더 역할을 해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렇게 정의를 점검하고 바꿔봅니다. 우리가 지금 듣고 계시는 788명 여러분들이 포인트 리더 역할을 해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가 바로 적어도 뉴스킨을 직업의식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업자라고 하죠. 업자. <laughs> 네, 전문가, 업자. 우리가 바로 그 업의 의식을 가지고 뉴스킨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린이집 방학했잖아요. 아이들이 다 방학해가지고 저희 downline 사장님들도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간에 9시가 채 되기 전에 책상에 앉아서 굿팸 노트를 펼치고 화면을 기꺼이 켜시고 그리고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업의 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면 지금 이 시간에 책상에 앉아서 굿팸 노트를 펴고 이 시간에 이걸 집중하고 있겠습니까? 비디오를 기꺼이 온해 놓는 그 멋진 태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야말로 굿모닝 랑연 FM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야말로 포인트 리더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뒤에는 수많은 BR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야말로 수많은 BR을 keeping하고 있고 보유하고 계시는 멋진 리더라는 말씀입니다. 네, 포인트 리더는 우리가 포도송이 마지막 끝 알까지 그 양분을 막 줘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끊임없이 배워야 되죠. 끊임없이 탐구하고 끊임없이 적용하고 깨지고 실패하면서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뭐죠? 관점을 이동하면서 관점을 공유하면서 다시 한번 재도전하고 또 수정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더 성장해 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잘 코드가 맞춰져 가고 있나요? 우리가 결이 지금 맞춰져 가고 있나요? 여러분, 2021년에 12월 31일, 불과 3일 전이었습니다. 3일 전인데 작년이죠. 그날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땠어요? 그날 여러분들의 다짐이 어땠나요? 각오가 어땠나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저와 다르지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2년 12월 31일, 올해의 마지막 날이죠. 362일 뒤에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떤 모습이길 바라세요? 어떤 마음이길 바라세요? 3일 전에 여러분 100%, 1000% 여러분의 모습에 만족하셨나요? 그랬다면 너무 다행이지만 아마 그러진 않으셨을 겁니다. 아주 약간 1%, 2%라도 미약함이 있고 결핍이 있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인데요. 그 가능성과 올해에 시작하는 오늘의 욕구가 더해져서 올해의 마지막 날 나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고 그날의 마음을 미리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아까 보물지도도 막 만드셨던데 희아 DJ님이, 저도 보물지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꿈꾸는 저의 올해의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멋진 집을 짓고 싶어요. 근데 그 집은요, 튼튼한 집도 연상이 되지만 집이 있는데 따뜻한 온기가 있는 가정이 없다면 그건 무용지물일 겁니다. 그리고 따뜻한 온기가 있는 가정은 있지만 집이 없다면, 그것도 허허벌판이라면 그것도 무용지물일 겁니다. 저는 크고 탄탄하고 멋진 집을 짓고 싶고 그 안에 따뜻한 온기가 흐르는 가정을 그 안에 다 담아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집을 짓는 것은 기술이고 성과지만 그 안에 온기를 넣고 가정을 만드는 것은 애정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포인트 리더가 되어야 하는 이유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포인트 리더의 덕목이 바로 성과와 애정이기 때문입니다. 조규철 스폰서님 포인트 리더 교육 때 준호 헤어를 예로 들어주셨어요. 미용실 언니, 아줌마라는 그 가치에서 가치를 확 바꿔준 준호 헤어의 미용실의 헤어스타일리스트 디자이너들. 요즘 누가 미용실 가서 언니, 아줌마 이렇게 부르나요? 선생님 이렇게 부르죠. 선생님, 원장님, 디자이너, 실장님 이렇게 부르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거기서 더 진화해서 힐링 therapist로 진화한 그 미용실 언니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화해야 될까? 몇 년 전에 제가 좀 쇼킹했던 기억이 하나 있는데 저희 파트너 사장님 핸드폰을 슬쩍 봤더니 뉴스킨 제니 언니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laughs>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그때 아마 한 라피즈 정도 됐었을 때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 나를 그렇게 규정짓고 있었나? 아, 바빠서 수정을 할 시간이 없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거든요. 그런데 아, 나를 다시 규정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저를 이렇게 규정해 봅니다. 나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삶을 짓는 사람이다. 삶을 짓는다. 짓다라는 단어에는 대단히 좀 뭔가 힘이 있어요. 집을 짓다, 이름을 짓다, 밥을 짓다. 짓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뚝딱뚝딱 만들다라는 의미와는 조금은 다릅니다. 함께 삶을 짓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나한테는 어떤 덕목이 필요한가? 나는 그 덕목을 왜 갖춰야 하는가? 그것은 나의 미래를 바로 이 포인트 리더의 덕목을 갖춘 포인트 리더가 내 조직에 몇 명인가가 바로 대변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올 한 해의 마지막 날을 상기했을 때, 연상했을 때 내가 정말 멋지고 탄탄한 집, 그 안에 따뜻한 온기가 넘치는 가정을 넣고 싶다면 내 조직 안에 포인트 리더의 덕목을 갖춘 포인트 리더가 많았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나부터 그 덕목을 갖춘 포인트 리더여야겠다. 이것이 내 조직의 미래의 상수이기 때문에 첫 번째 그 덕목은 바로 애정과 성과를 기반으로 한 관점 이동입니다. 관점의 이동. 관점 이동이라는 단어도 저희가 뉴스킨을 하고 있는 요즘이니까 이렇게 많이 듣죠. 사실 외부에서는 이걸 그냥 단순히 피드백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충고, 조언, 피드백. 그렇지만 우리는 충고, 조언, 피드백 대신에 관점 이동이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성과뿐만이 아니라 애정이 들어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월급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월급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보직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표를 쓰고 다른 쪽으로 이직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downline, 내 조직을 구축함에 있어서 애정이 깃든 성과를 위한 관점 이동을 해야 합니다. 이건 대단히 어려운 덕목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반드시 노력하고 매 순간 각성되어야 한다. 자, 그렇다면 충고 조언은 못하고 항상 관점 이동만 해야 하나? 여기에 요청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청하라. 네. 두 번째 덕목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덕목은 반드시 청춘이어라. 아까 주원환 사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50대지만 청춘이다. 그 청춘 속에는 디테일과 부지런함이 있어야 된다. 집을 만들 때, 집을 지을 때 시멘트와 못과 망치와 공구들과 수많은 장비들이 필요하지만 집을 짓고 나서 집 구석구석에 하자를 보수할 수 있는, 개보수할 수 있는 디테일한 눈이, 안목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걸 보고 나서는 순간순간 내가 얼른 그거를 개보수할 수 있는 부지런함도 필요합니다. 그것이 포인트 리더의 두 번째 덕목입니다. 이것은 자칫 잘못하면 무시하기 쉬운 것들이죠. 자칫 그냥 지나치기가 쉬워요. 그렇지만 스폰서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건 10배 성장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덕목이다. 10배 성장을 하는 것보다 우리들한테 더 중요한 덕목이 있을까? 애정과 성과를 통한 관점 이동을 하고 그 안에는 항상 깨어있는 청춘의 안목, 디테일한 안목, 그리고 그것을 해낼 수 있는 부지런함이 그 어떤 성과보다 가장 필요한 덕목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날 우리의 집을 한번 상상해 봅니다. 모두가 환호와 환희에 넘치는 그런 올해의 마지막 날, 네, 그런 사람들이 많은 내 조직, 그걸 꿈꿀 때는요, 저는 못은 못대로, 망치는 망치대로, 콘크리트는 콘크리트대로, 콘크리트가 망치를 부러워하지 않고, 망치가 페인트를 부러워하지 않고, 페인트가 벽돌을 부러워하지 않기를 부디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이 1 + 1 + 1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와, 우리 팀 진짜 멋지게 해냈구나 라는 그 성과를 환희할 수 있는 그날을 꿈꾸면서 우리는 K뉴스킨의 포인트 리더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며 제가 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플랜 N 마지막 페이지예요. 왜 조기철 스폰서님은 우리들한테 포인트 리더를 그렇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전국을 누비면서, 그리고 전국을 누비지 못하실 때는 줌으로, 그 어려운 줌으로 2시간 반씩 우리들한테 이 교육을 해주셨을까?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 정말 성과 때문이었을까? 10배 성장? 조직의 성장? 과연 그것 때문이셨을까? 물론 그러실 겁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는 스며있는 우리들만의 감성 코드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단 한 줄로 저는 한번 대변해 봅니다. 나는 가급적 많은 사람을 보듬고 가고 싶다 라는 말씀을 하셨던 그러니 다른 사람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괴롭히지 말고 사업의 본질에 맞는 자신의 바둑을 두면서 영역을 넓혀가길 간절히 바란다. 이것은 내가 내 스스로한테도 그래야 하지만 내가 애정을 가지고 후원한 내 downline, 내 파트너들한테도 내 예비 파트너들한테도 이 마음을 절대 잊지 말고 매 순간 깨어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 몇 년 전에요. 너무 그 기대 수명이 길어지는데 이른 은퇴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어하시는 그 중년의 어르신들을 모셔다 놓고 다큐멘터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다큐멘터리에서 인터뷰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르신은 무엇이 가장 힘드신가요? 당연히 경제적인 것이 가장 어렵다라고 대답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어르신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것도 힘들긴 합니다만 내가 이 사회에서 설 자리가 없고 효능이 떨어지고 내가 더 이상 이 사회에서 쓸모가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그것이 가장 슬픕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저에게 떠올랐던 단어 한마디, 바로 자기 효능감이었습니다. 우리 조직에서 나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나도 이 안에서 무언가를 해낼 수 있고 뭔가 역할이 있는 사람이구나. 스폰서 파트너가 만나고 나서 그 미팅이 끝난 뒤에 와, 우리 스폰서님 덕분에 이렇게 미팅하고 나니까 나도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You make me feel like a better person 를 느끼게 하는, 내 조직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이 감정을 좀 느낀다면 그게 바로 성공한 조직이다. 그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조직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사람을 보듬어 가고 계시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봐요. 여기에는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과도 중요하지만 그 성과가 나기 이전에 성장 과정의 소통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 소통에 있어서 기본 전제, 대화의 기본 전제, 질문하고 경청하고 관점 공유하고, 여기서는 피드백이라고 써있지만 관점 공유로 수정하겠습니다. 질문하고 경청하고 관점을 공유하고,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답을 창조해낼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왜냐하면 그들의 모든 행동에는 긍정적 의도가 있기 때문에 설사 내가 나의 좌뇌가 그걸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의도적으로 노력해서 좋은 의도가 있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답을 창조해낼 수 있도록 기다려주면서 질문하고 경청하고 관점 공유하는 이 대화 모델로 소통을 하면서 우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코드를 맞추고 결을 함께해 나가야겠습니다.
제가 오늘 담당한 시간이 지금 2분 정도 남았는데요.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사장님들께 다시 한번 상기를 해드릴게요. 내일부터 화수, 목, 금. 그렇다면 포인트 리더는 어떤 역할을 어떻게 해내야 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과 이 세 가지만 코드를 맞추고 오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리더가 따로 있나? 구팸을 듣는 우리가 바로 포인트 리더다. 우리 뒤에는 수많은 BR들이 몰려오고 있고 나는 그들의 조직에 마지막 한 알까지 당분을 줘야 하는 포인트 리더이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관점 이동과 청춘, 성과와 애정을 바탕으로 한 관점 이동, 그리고 청춘의 안목, 디테일과 부지런한 액션을 통해서 내 조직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나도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자기 효능감이 가득한 조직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해서 튼튼하고 탄탄한 내 집에 따뜻한 온기가 흐르는 그 가정을 가득 채우기를 바라면서요. 내일은 정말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고 멋지게 생각하는 멋진 강사 사장님이 기다리고 계시고요. 포인트 리더의 그렇다면 디테일과 액션은 어떻게 해야 하나? 포인트 리더의 디테일과 액션에 대해서 내일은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되시죠? <laughs> 네, <laughs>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 계속됩니다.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